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액체괴물 강신을 받아볼 건데요. 제가 영상 3개를 그냥 폭업을 했었는데, 영상 3개에 맨 밑에 그거 만능 액체괴물 만들기 올렸었어요. 그래서 살짝 이런 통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 올렸었거든요, 아이클레이로. 근데 그 만능 액체괴물에다가 어떤 방법으로 액체괴물 만든 거랑 섞었어요. 그렇게 섞어서 만든 액체괴물 오늘 강신을 받아보도록 할 건데요. 그 방법이랑 무슨 액체를 섞어야 돼요. 그래서 일단 그거를 강신 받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액체인데요. 양은 이 정도예요. 딱 반 정도. 윤기를 보시면 그냥 윤기도 나고 흐르기도 진짜 어느 정도는 잘 흘러요. 빼고 보시면 윤기 되게, 되게 좋죠. 이거 확대샷이고요. <laughs> 놀라지 마세요. 액체괴물입니다. 확대샷인데 되게 뭔가 되게 좋아요. 보시면 몰드는 잘 되고 진짜 광채 여기 이렇게 나는 거 보이죠? 손에는 진짜 하나도 안 묻죠? 이렇게 해도 안 묻죠? <laughs> 랩도 그렇게 진짜 잘 돼요. 흐르기도 그냥 오늘 이렇게 쫙 흐르죠. 저도 그냥 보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뭔가 되게 좋아 보여요. 원래 색깔은 이 색깔 아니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손으로도 풍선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손으로도 어느 정도 풍선 가능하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풍선이 좀 생기더라고요. 이런 거, 이런 거. 되게 좋죠. 되게 좋아요. 아무튼 액체괴물 되게 간단하긴 한데 되게 좋거든요.
이거 보시면 이렇게 풍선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손에는 당연히 안 묻는 건 아시죠? 안 묻는 거 아시죠? 보시면 광채 이거 물 계속 넣으시면 훨씬 좋고 바풍도 돼요. 바풍 바닥풍선이고요. 그 랩도 보시면 랩도 어느 정도. 이 액계 이름은요, 그냥 제가 아까 액체괴물이라 했지만 이거 오렌지 젤리 액체괴물이거든요. 그냥 이렇게 이름을 했고요. 오렌지 젤리 액체괴물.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책상 흔들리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 점은 죄송합니다. 일어나서 그런 게 뭔가 스타도 되긴 되는데 은근 이거 만능이에요. 은근 만능 점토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기분도 뭔가 좋은 기분? 어? 이거 뭐지? 조금 묻었네요. 손톱쯤에 조금 묻는 것 같아요. 이 방법, 그 전 영상, 이거 제일 최근에 올린 영상, 아, 이 영상 말고, 지금 이 영상 말고, 제일 최근에 올린 영상 키네틱 그거 만드는 거, 그 전에 영상에 올렸던 만능 액체괴물 보면, 이 액체괴물 섞기 전에 살짝, 아무튼 그런 액체괴물 만들었었거든요. 그 영상을 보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어떤 액체괴물을 섞을 거거든요. 출처는 아마도 저일 것 같아요. 출처는 저일 것 같은데, 그거 제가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 보다가 이렇게 완성이 된 거고요. 절대로 본 거 없어요. 그리고 본 거 중에서 이렇게 만드신 분은 못 봤거든요. 제가. 이렇게 만드신 분은 못 봤어요. 못 봐서 아무튼 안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제 출처긴 제 출처인데, 만약에 저보다 일찍 만드셨다 하시면 막 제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액체로 만드시는 분 많으니까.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댓글로 막 다짜고짜 화내시지 마시고, 저번에도 막 출처 때문에 뭐 그런 일이 조금 있었는데 그거는 괜찮고요. 그 정도는 괜찮은데, 그러니까 이거 제 출처라면서 이런 거 말고 그냥 말투를 둥글게 해주세요. 대충 아시겠죠?
이거 동글동글해서 단면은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탱글탱글하잖아요, 액계가. 그래서 헉! 네, 저거 뭐지? 책상을 좀 잘라버렸어요. 책상 잘라버렸어요. 엄마, 이거 칼은 조금 위험한 듯이 한데. 이게 단면은 잘 안 돼요. 몰드. 저 뭔가 칼을 이렇게 하는 소리가 좋더라고요. 지금 밤이잖아요. 밤인데 울려서 죄송하고요. 그거 뭐지?